안녕하세요. 수입차 프로모션 맛집으로 유명한 리렌모터스 김재룡 본부장입니다. 오늘은 포드링컨 7월 프로모션 조건을 안내해 드릴 건데요. 더운 날씨에 많이들 힘드시니까 시원시원한 조건으로 빠르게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포드 익스플로러입니다. 지난달부터 판매가 아주 잘 되고 있는 효자 모델인데 인기 색상은 현재 대기가 좀 필요하지만 연락 주시면 빠르게 배정 도와드릴 수 있고요. 조건은 지난달보다 소폭 줄어들었는데 포드 링컨은 추가 할인이 수시로 나오기 때문에 저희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 해두시고 정보를 빠르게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익스페디션입니다. 아직 완판이 안 되었는데 조건은 지난달보다 올랐습니다. 추가로 기본 서비스 품목 이외에 사이드 스텝도 지원해드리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달 구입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픽업 트럭의 강자 레인저 차량은 재고가 어느 정도 여유가 있기 때문에 추가 할인도 충분히 가능하니까 저렴한 견적으로 출고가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릴게요. 다음은 현재 문의량이 많아진 차량 머스탱입니다. 2.3 컨버터블은 여름 시즌에 많이들 알아보시는데 할인율도 상당히 좋아서 재고 소진 전 원하시는 색상으로 진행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25년식 머스탱은 지난달 대비 조건이 줄어들었기 때문에 조금 더 지켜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음은 브롱코입니다. 24년식 차량이 재고가 어느 정도 소진이 되면서 조건도 살짝 줄어들었지만 충분히 추가 구매가 가능하니까 재고 상황에 맞춰서 움직이시면 될 것 같고요. 25년식 브롱코는 추가된 옵션 때문에 찾아주시는 분들이 많아지긴 했지만 조건이 조금 아쉽긴 합니다. 지난달 대비 오르긴 했지만 그래도 조금 지켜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브롱코 차량을 구입하시려면 차라리 24년식으로 진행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이제 링컨으로 넘어가서 효자 모델인 노틸러스는요, 늘 한결같은 조건을 보여주는데 재고도 여유롭기 때문에 추가 조건도 가능하니까 편안하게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에비에이터 차량은 매달 조건이 야금야금 올라가는 중이고요. 마찬가지로 재고가 여유로워서 문의 주시면 추가 조건을 받아서 진행 도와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네비게이터 차량은 아직 8대 정도가 재고가 남아있는데 23년식이라서 쉽게 판매가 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할인을 한 4천 정도는 되어야 판매가 되지 않을까 생각되고요. 이 차량은 조금 더 지켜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포드링컨 7월 프로모션을 살펴보았는데요. 일단 7월 조건이 포드 링컨뿐만 아니라 타 브랜드도 살짝 줄었습니다. 아직 월초라서 금방 다시 오를 거니까 조금만 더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 쪽으로 연락 주셔서 미리 정보를 받아보시고 준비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렴하게 차량을 잘 구입하시고 싶으신 분들 리렌모터스를 꼭 기억해 주세요. 감사합니다.